물품대금 청구에서 불법행위와 계약불이행이 동시에 인정되는 경우는? 물품대금 청구에서 불법행위와 계약불이행이 동시에 인정되려면 채무자가 계약상 의무를 위반함과 동시에 고의 또는 과실로 상대방에게 손해를 가하는 위법행위를 저질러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계약에 따라 물품을 공급하기로 해놓고 이를 고의로 누락하거나 허위의 불량품을 납품해 손해를 입힌 경우가 해당됩니다. 이때 채권자는 계약상 채무 불이행 책임과 함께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를 병행할 수 있으며, 이는 소멸시효 손해범위 입증 책임 측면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불법행위를 주장할 때 피해 사실, 위법성, 인과관계, 고의, 과실 등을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며 계약 불이행 사실과 별도로 손해액 산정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불법행위가 인정되면 위자료 청구까지 가능하므로 물적, 정신적 손해를 모두 고려한 청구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전략적입니다. 다만 법원은 계약상 위반만으로 불법행위를 쉽게 인정하지 않으므로 고의성 부정행위 입증에 필요한 자료 확보가 승패를 좌우합니다.